오늘 차돌짬뽕 만들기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재료는 이거 우삼겹, 그리고 야채, 야채는 표고랑 숙주, 청경채, 대파, 양파 이렇게 준비했거든요. 이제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. 그러면 우선 양파를 먼저 잘라줄 거예요. 대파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반으로 갈라가지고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로 쭉쭉 불 켜고 중불로 맞춘 다음에 기름 두르고 마늘 한 큰술 반 넣어준 다음에 다음에 얘네를 같이 넣어줘요. 하고 볶아줘. 팬에다가 볶아주면 되거든요. 그냥 파가 노릇해질 정도로 이렇게 볶아주면 되거든요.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면서 이제 파 향이 살짝살짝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고기를 넣어줘. 고기는 백, 백 그램 정도 담았거든요. 고기는 백 그램 정도. 이렇게 싹 이렇게 한 다음에 볶아줘. 파랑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고춧가루, 고춧가루 한 큰술 반, 라면 스프 하나 다 넣고, 라면 스프 하나 다 넣고, 이거 후레이크 다 넣고 싹싹 볶아줘요.
그러면 한 십 초 정도만 살짝만 얘는 볶아주면 되거든요. 그냥 아직 안 넣어줬지, 청경채. 그리고 표고. 표고. 아까 얘네 먼저 쓸어줬어야 되는데 순서가 약간 바뀌었어. 소금은 살짝 얇게. 넣고 혹시 탈 수도 있으니까 물을 조금만 부어줄게요. 물을 조금만 부어주고 얘를 또 슬슬. 오, 냄새 예술이야. 그리고 간장 두 큰술, 굴소스 한 큰술 이렇게 넣고 다 볶아줘. 어느 정도 야채가 숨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거든요. 혹시 고춧가루로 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중불로 내가 볶고 있는 거거든요. 물 다 넣을게요. 물 이제 끓여. 이제 끓면은 이제 면 넣을게요. 이제 여기서 끓면 면 넣으면 이제 끝이야. 이야, 맛있겠다. 근데 나 참고로 숙주를 꽤 많이 넣었거든? 근데 내 사랑 숙주는 어디 갔을까? 하고 짜잔! 완성!